딥시크 사태와 AI 개인정보 보호의 딜레마. 최근 중국의 인공지능 서비스 딥시크가 국내에서 개인정보 보호 문제로 인해 서비스를 잠정 중단했다. 개인정보보호위원회가 과도한 개인정보 수집 문제를 지적하며 국내법에 맞게 개선되지 않으면 서비스 재개가 어렵다고 경고한 결과다. 이 사건은 단순한 앱 규제의 문제가 아니다. 이는 AI 기술의 발전과 개인정보 보호 사이에서 우리가 어떤 균형을 선택해야 하는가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진다. 에이아이의 편리함을 누리는 동시에 우리의 데이터가 안전하게 보호될 수. AI 기술과 개인정보 보호, 충돌하는 가치. AI 서비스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발전한다. 더 많은 데이터를 학습할수록 정교한 답변을 제공할 수 있으며 개인 맞춤형 서비스를 강화할 수 있다. 하지만 여기서 핵심적인 문제가 발생한다. 데이터를 어디까지 수집할 것인가? 수집된 데이터가 어디로 전달되는가? 이용자의 동의는 충분히 이루어지고 있는가? 딥시크 사례에서도 마찬가지다. 개인정보위는 딥시크가 제삼자와의 정보 공유 여부, 데이터 저장 방식 등에서 불분명한 점이 많다고 지적했다. 개인정보를 활용하는 기술의 발전이 사용자의 프라이버시를 침해하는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은 심각한 문제다. 중국 AI 서비스의 신뢰 문제. 딥시크 사태는 단순히 하나의 앱의 문제가 아니라 중국산 AI 서비스 전반에 대한 불신과도 연결된다. 틱톡을 비롯한 중국 플랫폼들은 개인정보 수집 방식과 국가 보안 문제로 여러 차례 논란이 되었다. 미국, 유럽 등 주요 국가에서도 중국산 AI 및 IT 서비스의 개인정보 유출 가능성을 이유로 규제를 강화하는 추세다. 우리나라에서도 딥시크뿐만 아니라 다른 해외 AI 서비스에 대한 점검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크다. 한국 정부의 AI 규제 방향은? 이번 조치는 한국 정부가 기술 발전과 개인정보 보호의 균형을 어떻게 맞출 것인가에 대한 시험대가 될 것이다. AI 산업 활성화를 위해 너무 과도한 규제를 하면 국내 AI 경쟁력이 뒤처질 수 있다. 반면 개인정보 보호를 소홀히 하면 국민의 프라이버시와 국가 보안이 위험해질 수 있다. 결국 한국 정부는 기술 발전을 저해하지 않으면서도 개인정보 보호를 철저히 할 수 있는 법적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 한다. 기업과 개인이 할 수 있는 일, 정부의 규제뿐만 아니라 기업과 개인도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인식을 높여야 한다. 기업은 개인정보 보호 정책을 더욱 투명하게 공개하고 사용자 동의를 명확하게 받아야 한다. 사용자는 AI 서비스 이용 시 개인정보 입력을 신중하게 하고 설정을 점검해야 한다. AI 시대의 개인정보 보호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인 문제다. 딥시크 사태를 계기로 우리는 AI 기술과 개인정보 보호의 균형을 다시 고민해야 한다. 우리의 데이터는 우리의 것이며 이를 지킬 권리도 우리에게 있다.